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백령도에서 군생활을 했었습니다. 백령도는 서해 최북단에 있는 섬으로 우리나라 육지보다 북한 땅에 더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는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라서 그런지 정말 자연 그들의 모습을 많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오염이 되기도 힘든 곳입니다.
어, 그래서 밤하늘에 엄청 많은 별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선임 근무자와 함께 근무를 서고 있는데 이제 그 선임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을 좀 보라고. 맨날 선임이 괴롭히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때때로 감동 모드로 자, 하늘 한번 보래요. 그래서 하늘을 봤더니 그날따라 날이 좋아서 별이 많은데 얼마나 많으냐면은 별이 빼곡하게 있는 거예요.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그 별과 별 사이 틈에 손가락 하나를 집어넣으려고 해도 넣을 수 없을 만큼 정말 많은 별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별자리 찾기 힘들죠. 별이 너무 없어서 별자리를 찾기 힘든데 거기는 별이 너무 많아가지고 별자리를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선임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제 야간 투시경 끼고 다시 한번 봐봐라. 여러분, 야간 투시경 뭔지 아시죠? 밤에 어두울 때 어두운 곳을 잘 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근데 별 잘 보이는데 야간 투시경을 끼고 보라니까 좀 의아해하면서 그 수많은 별들을 야간 투시경을 끼고 봤는데 우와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그 빽빽했던 별들, 손가락 하나 들어갈 틈이 없던 그 많은 별들 사이사이에, 그 남아있는 틈 사이사이에 별들이 빼곡하게 있는 거예요. 내 눈으로 볼 수 없었던 수많은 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주에는 빈틈이 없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눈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야간 투시경을 꼈을 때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수많은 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없듯이 사람의 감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판단으로 모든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야간 투시경을 낀다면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판단으로 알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수많은 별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육 장은 우리가 꼭 외워야 할 중요한 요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죠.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엘리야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제자들의 고백을 예수님께서는 듣고 싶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했던 대답이 방금 읽었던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가 오면 사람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예언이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의 히브리어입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그리스도입니다. 즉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할 구원자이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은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이 말은 신성 모독으로 여겨질 만큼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입술에서 이러한 고백이 나왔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이 고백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귀한 고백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나왔음을 상기시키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을 때 이것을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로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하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베드로가 정말 멋진 신앙 고백을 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향해서 복을 주시고 이 훈훈한 분위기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이후의 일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이 상황에 한번 감정이입을 해봅시다. 내가 베드로다. 조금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했더니 예수님께서 막 칭찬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뭐라고 대답해야 정답일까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님께 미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다른 대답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베드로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할 수 있는, 아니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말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한다니, 내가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니, 말도 안 되지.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이 일이 결코 주님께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셨어요. 조금 전까지 칭찬받은 베드로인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신 거죠. 베드로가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사탄아 이렇게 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그렇게 사탄적인 말을 한 겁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사탄 하면 살인하게 하고 간음하게 하고 도둑질하게 하고 우상숭배하게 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삼 절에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굉장히 교활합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유혹할 때 갑자기 가서 살인해라 이렇게 유혹할 것 같으세요? 갑자기 간음해라, 갑자기 우상숭배, 지금 당장 우상숭배해라 이렇게 유혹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탄은 여러분에게 그냥 평범하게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할 것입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 일에 앞서서 베드로가 칭찬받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칠 절 말씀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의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할 때 칭찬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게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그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결코 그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했잖아요. 그게 문제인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모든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의 감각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사람의 판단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내 작은 머리로 이 큰 우주를 다 담아내려고 한다면 그것이 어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이것은 모순 아닙니까? 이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만이 이 온 우주를 담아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일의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의 고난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의 죄가 단번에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다시 베드로의 고백을 살펴봅시다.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 고백이 여전히 괜찮은 고백입니까? 사람의 입장에서는 문제없어 보이는 지극히 평범한 이 고백은 하나님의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다 알 수만 있다면 우리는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 내 생각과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옳다는 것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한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게 진리입니다. 그게 옳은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딱 한마디 대답하면 됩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딱 한마디 아멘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고난 안 당하셔야 될 것 같고 안 죽으셔야 될 것 같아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해결되었습니다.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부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늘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사람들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들의 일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지 않고 사람의 기쁨을 구하고 사람의 일을 선택한다면 그리스도의 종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과 사탄의 일이 대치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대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우리가 우리 좋은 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사탄이 이용하는 사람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동성애가 옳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들은 괜찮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취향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 소수라서, 그 사람들 소수라서 존중받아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들 차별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동성애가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아멘. 이 외에도 수많은 성경 구절에 동성애는 죄라고 명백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면 어떤 목사처럼 동성애 축제 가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줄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온라인 예배가 제이의 종교개혁입니까? 이 말이야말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말 아닙니까? 우리는 왜 이렇게 예배에 대해서는 관대할까요? 다 양보해도 되는 것입니까? 결혼식도 온라인으로 합니까? 상견례도 온라인으로 합니까? 어디 관광 가는 것도 온라인으로 관광 갑니까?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집에서 공부하면 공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도 보내고 학원도 보냅니다. 그런데 왜 예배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려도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너무나 이중적인 모습 아닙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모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의 일을 선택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우리 중등부 제자반 친구들은 매일 이렇게 말씀을 읽는 동영상을 찍어서 카톡방에 올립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 많이 읽고 많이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야간 투시경과 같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합니다. 우리의 머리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꿈꿀 수 없는 것을 꿈꾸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등부는 매주 주일 오후, 오후 예배가 끝난 뒤에 기도회를 합니다. 주일 하루 종일 들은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세계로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나이대의 아이들 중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할 때 가슴이 막 벅차오릅니다. 지금도 막 벅차오릅니다. 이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저는 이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꿈을 꿀 때 너희들이 꿈꾸는 분야에서 이왕이면 정점을 찍었으면 좋겠다. 거기서 영향력 있는 사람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들의 비위 맞추면서 사람들 눈치 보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향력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자들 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주 전부터는 매일 새벽기도 나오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매일 나오고 있는 친구들.
감사합니다. 제가 시켜서 나온 게 아닙니다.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음 달에 총회가 있어가지고 임원하고 싶은 사람들은 새벽기도 나온 것도 다 볼 거다 <laughs> 그 정도 얘기했더니 작년에는 한 명이 일 년 내도록 나오더니 올해는 한 여섯, 일곱 명의 친구들이 매일매일 나와서 새벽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그렇게 했다더라고요. 자기 엄마한테, 엄마 나 내일 새벽기도 갈 건데 절대 깨우지 마. 엄마 절대 깨우지 마. 내가 스스로 일어나서 갈 거야. 그렇게 해서 스스로 지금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에스엔에스 여러분 아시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이런 에스엔에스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같다고 해서 에스엔에스를 삭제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정말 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선택할 때 때로는 그것이 바보처럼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만약에 베드로가 아멘이라고 했다면 조금 이상하게 보였을 수도 있겠죠. 친구들 다 유튜브 보고 페이스북으로 연락하고 페이스북 하고 인스타그램 하고 할 때 그거 삭제하고 매일매일 말씀 읽고 말씀 읽은 동영상 찍어서 카톡방에 올리고 하면 다른 친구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을까요? 주일에 다 학원 가는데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 성적 따라갈 수 있을까요? 괜찮을까요? 이 넓은 예배당에도 오십 명씩 앉아라, 앉아서 예배 드리라고 할 때 예배 드려도 우리는 예배 드렸잖아요. 그래도 되는 겁니까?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 다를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전혀 걱정 마시고 믿음의 길을 걸으시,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나는 잘 모르잖아요. 나는 다 모르잖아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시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어려운 일이 찾아온다? 괜찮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인생사는 새옹지마와 같다. 새옹지마는 한 변방의 늙은이의 말이다 이런 뜻인데, 어떤 늙은이가 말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이 말이 어느 날 저기 이웃 나라로 도망을 갔대요. 이웃 사람들이 찾아와서 아유 어떡합니까 그 비싼 말 하면서 위로를 해주려고 했더니 이 노인이 아유 괜찮아, 나쁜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있는 거지. 근데 며칠이 지나서 그 도망갔던 말이 암말을 한, 한 마리 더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진짜 좋은 일이 왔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도 있는 거지 하면서 별 내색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며칠이 지나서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말에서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부러졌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또 위로해 줍니다. 아이고 진짜 또 나쁜 일이 왔네요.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 괜찮아, 나쁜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오겠지. 근데 조금 며칠 뒤에 전쟁이 났답니다. 그래서 다 징집해 가는데 이 다리 부러진 아들은 징집 안 되고 그렇게 남아 있었다 합니다. 그래서 이 인생사 새옹지마, 때로는 좋은 일이 나쁜 일이 되기도 하고 나쁜 일이 좋은 일이 되기도 하니까 작은 일이 일희일비하지 마라, 이런 교훈을 담아준, 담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세상의 논리로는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은 그렇잖아요. 좋은 일이 나쁜 일이 되기도 하고 나쁜 일이 좋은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나쁜 일도 좋은 일이 되고 좋은 일도 좋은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은 어려운 일이 찾아오고 지금 당장은 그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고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일, 이, 삼 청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는 자들로 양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야간 투시경을 끼고 살아갈 때에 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수많은 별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